화이팅 화이팅! 아, nice. 오케이, black black.
축구는 기세야, 기세.
오케이, black. 오케이, good.
아무도 받을 생각을 안 해.
어, 조심 조심. 어, nice. 오케이, black black. Nice.
다시 뒤 하나, 뒤 하나.
아, 까비 까비. 오케이, red. 야, 수비 없어, 수비 없어.
한 번 더.
아, nice.
아, 눈이 안 보였어.
아버님 good.
공을 존나 원하는데 아무도 안 차주더라.
아, 쉬고 있는 거야 그래서.
플레이 할게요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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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
어, 다 알고 있어. 알고 있어.
Nice. 마무리. 아, 아깝다, 까비.
헤이, 원티.
아, nice. 아, 수비 good.
수비, 수비.
아, 까비.
저한테 좋았어.
에, 백업, 백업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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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앞에 둘이잖아.
Back, back.
앞에 둘이잖아.
Nice. 오, 까비, 까비.
땅, 땅, 땅 눌러 차던데. 씨. 올라갔어.
아, 까비. 까비, 까비.
어, 그래서.
오케이, black, black.
초록님이 초록님.
아유.
아하, 까비, 안 돼.
아, 소리.
밟을 수도 있을까? 슛!
아, 나이스 골.
아유, 아, 죄송합니다.
나이스 일번님.
들어올 때까지 쳐야지. 절대 안 들어오더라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하나, 하나, 하나 해보자.
나이스 나이스 괜찮아.
아, 까비.
안 오냐?
까비, 까비.
천천히 할게요.
까비, 까비.
거기만, 거기만.
나이스. 오, 조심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조심 안 다치게.
안 다치, 안 다치.
오케이, good. 조심, 조심.
죄송해요.
Nice, nice, nice. 볼 나가면 키퍼 교체할게요.
오케이.
어, 나이스.
오케이.
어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네, 뒤부터, 뒤부터 안 다치게.
From my wallet.
갈게요. 볼 나가면 키퍼 교체할게요. 오케이, good.
움직여야 돼, 움직여야 돼. 나와야 돼, 나와야 돼.
Nice. 아! 아, 까비, 까비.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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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나이스 슈팅이었는데.
아, 죄송합니다.
아, 까비, 까비.
어? 나랑 상관없잖아.
움직일 생각이 없다고.
이 공 나가면 나 골키퍼 아닌데.
가운데, 가운데.
오케이, 저희 키퍼 교체하고 갈게요. 에이, 그냥.
마무리 마무리.
오이, 조심, 조심.
괜찮아요.
레드 오 번님, 레드 오 번님, 오 번님. 이제 키퍼 들어가실게요.
쟤네 안 나왔어요.
아니 길이 열렸어.
나이스. 까비, 까비.
Nice.
너무 약해.
어이구, 아, 까비 까비 까비. 가. 오이. Nice. Nice nice.
얘 패스 약했어.
이분이 good.
가방에 있는
Nice nice nice.
화이팅 화이팅.
반대.
촉촉.
오케이, 안 다치게. 와, nice.
야 동수야. 아 어디 갔어?
까비 까비.
아 괜찮아?
어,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어이, nice. Nice.
다시.
아 아이고.
아, 까비. 어이 어이.
어떻게 된 건가? 너무 빨라가지고. 폐기를 쓰신 것 같은데.
Nice. 아, 까비. Red 할게 red.
못 때리게 못 때리게 못 때리게 못 때리게.
Nice 비.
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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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
종 종. 아씨. 해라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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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Nice. 아, 까비.
죄송해요 죄송해요.
아 까비 까비. 샘샘.
아, 오케이, red 할게 red.
오 good 슛 wow.
오케이, 저희 키퍼 교체하고 갈게요. 마지막.
아 이거 해보고 싶어. 이거 해보고 싶어.
가겠습니다.
화이팅.
정확하게 봤는데 공이 안 가.
Nice. Nice.
오이. 오이. 아이고. 오이.
아, nice. 아, nice 군이. Nice nice.
삼 대인가? 이 대인가?
몰라.
갈게요.
어?
왜 이렇게 많이 뛴 느낌이지?
많이 뛰고 있어 이거.
아, 그래?
라스트 이 분. <coughs> 나이스.
너무 강하게 해야
어이, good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아니 저기만
어이.
야야야야. 뒤로 뺐다
어이.
아, 죄송해요. 아니 아니 제가 지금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어떻게 뛰어야 될지 모르겠네.
아, 할머니 good, good, good. 아, 나이스.
그냥 문수 믿고 싶어.
까비, 까비.
어쩔 수 없어.
오.
아이고.
잡을 수 있어.
아, 죄송해요.
아.
아, 제가 너무 쫄아가지고.
라스트 일 분. 어이, 나이스.
아이 이거리.
아, 까비.
아 나이스.
너무 하자.
됐다, 됐다. 가자. 어이. 나이스 패스. 오이, 조심, 조심. 코너 할게, 코너. 코너, 코너. 까비, 까비. 나이스 패스.
어 죄송해요 죄송해요.
오케이, 저, 아, 뭐야. 오케이, 저희 마지막 공격이 마지막.
와 됐다.
됐다.
까비, 까비.
아이.
아 미안. 없다 없다 없다.
어, 조심, 조심. 마지막.
이게 기세가 없어.
아, 빠르다. 오케이, 쿼터 종료할게요.